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엔비디아가 탐내고 삼성이 몰빵 중인 HBM 이 기업 세계 일 위 됩니다 라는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 이번에 에이치비엠에 대한 중요성이 다시 한 번 더 주목받고 있죠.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퀄테스트를 통과할 수 있냐 없냐부터 해서 에이치비엠에 대한 생산을 늘리기 위한 공장 설비 투자에 대한 내용들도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수많은 이슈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주목하셔야 되는 기업이 어떤 기업이고 이 기업을 왜 주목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저희 김용민의 주식 랭킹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이러한 종목군들 뿐만 아니라 제가 직접 만든 리포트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부터 제약바이오, on-device 에이아이까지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산업의 핵심적인 이슈와 그 이슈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리포트로 직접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리포트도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께서 해당 리포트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꼭 집중하셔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격적으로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왜 이 기업을 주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에이치비엠에 대한 시장이 지금보다 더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중국에 있습니다. 이번에 중국이 중국 화웨이가 출시 예정인 칩이 엔비디아의 최신작인 에이치 이백에 필적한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은 중국 화웨이가 출시 예정인 에이아이 칩 성능이 엔비디아의 차기 지피유인 에이치 이백 수준에 근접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대만 언론이 보도를 했죠. 사실상 얘네가 화웨이가 칠 나노 공정을 채택해서 다가오는 구월에 성통 구일공 씨를 출시 예정인데 이 기술 자체가 에이치 이백에 육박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얘네가 여기에 따른 성능을 비교하지도 않았고 실질적으로 출시됐을 때 당연히 에이치 이백보다 성능이 많이 떨어질 겁니다. 하지만 미국이 첨단 반도체 기술을 차단을 공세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엄청난 공세를 했고요. 실질적으로 많은 중국 업체가 이러한 문제를 피해서 반도체를 확보하기 위해서 화웨이의 성통 구일공 비, 즉 전 모델을 굉장히 많이 사용했습니다. 즉 그 과정 속에서 시행착오도 있었을 거고 그러한 시행착오를 토대로 기술력을 일정 부분 이상 확보했다라고 보고 있고요.
올해만 구일공 비는 약 사십만 개, 구일공 씨 같은 경우에는 약 수만 개를 출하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내년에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구일공 씨에 대한 출하량이 무려 삼십만 개에 육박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지만 에이치 이백에 필적하지 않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하지만 점차적으로 중국이 반도체에 대한 성능을 올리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선 당연히 중국에 대한 규제를 강화할 수밖에 없겠죠. 미국 정부가 중국 반도체에 대해서 추가 통제를 검토하고 있고요. 어떤 걸 추가적으로 검토, 통제할 거냐? 바로 지에이에이 기술과 에이치비엠에 대한 기술을 통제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두 기술이 앞으로 첨단 반도체 시장에서 필수적인 기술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은 다들 아실 거고요. 특히 HBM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대표 메모리 반도체 제조사인 엑스씨엠티와 와이엠티씨 등이 일, 이 세대급이지만 자체적으로 HBM 개발에 성공을 해서요, 초기 양산 단계에 진입을 했다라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에이치비엠이 오 단계를 넘어서 육 단계, 칠 단계로 넘어갈 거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 이 단계 가지고는 사실 우리나라 기업들이나 마이크론 기업과 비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앞으로의 시장에서 얘네들이 에이치비엠에 대한 경쟁력을 확보하게 된다면은 미국 입장에서는 골치 아플 수가 있습니다. 왜? 첨단 반도체 핵심 기술인 에이치비엠의 생산을 막는 조치는 사실상 중국의 반도체 굴기를 저지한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이죠. 즉 중국 입장에서는 에이치비엠에 대한 규제가 들어간다고 했을 때 사실 규제가 들어가기 전에도 일, 이 세대급이었으니까 사실 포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첨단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생산량을 늘리고 기술 개발을 시도할 겁니다. HBM 같은 경우에는 HBM 같은 경우에는 우호국을 통해서 에이치비엠을 사들일 수 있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얘들도 첨단 반도체를 만들고 미국에서도 첨단 반도체를 만들기 때문에 전체적인 에이치비엠에 대한 수요는 늘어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들, 특히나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한 실적이 급격하게 더 늘어날 수 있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삼성 에이치비엠에 더 주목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재용 회장이 오월 삼십일일부터 이 주일 동안 미국의 각 빅테크 기업들 씨이오들과 미팅을 가졌습니다.
이번에 미국 출장에서 삼성전자의 반도체가 역전 기회를 마련했다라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는데 약 삼십여 개의 기업들과 연쇄 미팅을 통해서 협력을 강화하겠다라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등 주요 빅테크 씨이오들을 만나서 에이치비엠에 대한 판로 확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번에 이재용 회장이 귀국을 했을 때 이재용 회장에게 젠슨 황과의 만남은 어땠나요? 라는 기자의 질문이 있었을 때 거기에 따른 언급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젠슨 황 씨이오가 기존에 퀄테스트가 실패했다라는 논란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면서 실패하지 않았다. 삼성전자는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을 납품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던 만큼 조만간 통과가 이뤄질 것이다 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퀄테스트가 통과하게 되면은 에스케이하이닉스나 마이크론보다 먼저 십이 단 에이치비엠을 납품하면서 이 HBM 시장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시장의 관점들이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clears throat> 삼성전자로 인해서 십이 단 에이치비엠에 대한 중요도가 생각보다 빠르게 올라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업계에 따르면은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인증은 메모리 삼 사 모두 다 이달 내부 인증 절차를 걸쳐서 다가오는 팔월에서 구월에는 고객사 인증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 단 에이치비엠이 주목받게 되면서 삼성이 먼저 납품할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죠. 삼성 같은 경우에는 양산 일정이 이 분기였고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 그리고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도입니다. 자, 근데 보면은 현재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잘 나가고 있고 삼성전자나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뒤처지고 있다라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는데 얘네가 만드는 방식이 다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현재 택하고 있는 건 뭐예요? Mass Reflow Molded Underfill이라는 기술인데 이름만 들어도 어렵죠? 쉽게 말해서 이 방식이 초기 발열과 수율을 잡는데 비교적 유리합니다. 삼성전자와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티씨엔씨에프라는 방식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격차가 현재 발생하고 있다라고 분석이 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이 필름을 이용한 방식을 이용해서 십이 단을 만들었을 때 훨씬 더 효율적이다. 혹은 십육 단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한 방식이 아니라 삼성전자와 마이크론에 대한 방식을 이용해야 된다. 여러 가지에 대한 갑론을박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기존 하이닉스의 방식으로도 십이 단까지 만드는 데는 충분하고요. 즉, 이 두 가지에 대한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아직 HBM 방식에서 무엇이 옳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하이닉스가 선두이기 때문에 이 방식 자체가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십이 단 에이치비엠을 이 분기, 하이닉스는 삼 분기, 마이크론은 이십오 년에 양산 예정인데 지금 기업 간의 기술 격차가 상당히 많이 줄어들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과거에는 하이닉스가 엔비디아에 대한 에이치비엠을 독점적으로 납품을 했다면은 이제는 HBM 자체를 엔비디아 입장에서도 에스케이하이닉스한테만 의존할 수 없다 보니까 세계에 대한 기업들 모두에게 물량을 확보하기 위한 관점을 가져가고 있고요. 즉, 이러한 기술 격차가 점차 줄어들고 있는데 물론 에이치비엠 포, 에이치비엠 포이, 에이치비엠 파이브까지 넘어가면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물량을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즉, 투자를 가속화하고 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주목해야 되고요. 대표적으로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미국뿐만 아니라 대만, 일본까지 세계 곳곳에 팹을 건설하고 설비를 확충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기업들에 비해서 생산 능력이 현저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현재 점유율 자체도 한 자릿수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삼십 퍼센트까지 점유율을 확보하겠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고요. 기술 개발만큼이나 생산 능력에 대한 확대에 대한 중요성이 시장에서 집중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입장에서는 올해 거 아니뿐만 아니라 내년에 있는 물량들까지 전부 다 시장에 판매가 완료가 됐다라는 내용들이 나올 정도로 에이치비엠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높습니다. 즉, 생산에 내기만 하면 팔리기 때문에 생산 능력에 대한 중요성이 올라가고 있고요. 즉, 기존 공장들, 짓고 있는 공장들이나 가동을 준비하고 있던 공장들을 전부 다 일정을 앞당기고 있습니다. 일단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HBM 공급 부족으로 해외 생산시설에 대한 건설 속도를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시장이 주목하고 있어요. 이게 그냥 나온 내용이 아닌 게 실제로 최태원 회장이 지난달에 일본 인터뷰에서 국내 증산에 더해서 추가 투자가 필요하다면은 일본, 미국 등에서 제조할 수 있는지 조사하고 있다라고 언급을 합니다. 현재 일본과 미국 같은 경우에는 보조금 자체를 굉장히 퍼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에스케이에서 새로운 연구개발시설 설치 및 일본 기업에 대한 투자도 검토 중인 만큼 앞으로 일본에 대한 신규 투자가 진행될 수 있다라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고요. 실제로 일본 같은 경우에는 HBM 테스트 장비와 부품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지 장비 기업들과 협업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본의 SK하이닉스가 추가적인 팹을 건설할 수 있다라는 모멘텀들도 나오고 있고요. 이뿐만이 아니겠죠.
SK하이닉스가 청주에 짓고 있는 D램 팹 엠 십오 엑스의 준공 시기를 앞당기기로 결정을 합니다. 원래 이게 내년 십일월에 준공 목표였는데 이거를 같은 해 중순 앞으로 몇 개월 땡겨서 계획을 변경하면서 에이치비엠에 대한 양산 시기가 더 빨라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실질적으로 이 공장이, 이 팹이 작년 사월에 업황 자체가 굉장히 안 좋다 보니까 공사 건설을 멈췄던 공장입니다. 그런데 올해 사월에 다시 건설을 추진을 했고요. 그 추진에 대한 내용들이 지금 이 개월이 지났는데 공장 건설의 속도를 더 내고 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주목하셔야 되고요. SK하이닉스는 원래 이거를 낸드플래시 생산 목적으로 지으려고 했던 계획이었는데 이거를 D램 팹으로 바꿔서 약 오조 삼천억 원을 투자한 공장입니다. 실제로 이 공장이 굉장히 큽니다. 청주에 있는 엠 십일과 엠 십이 두 곳을 합한 것과 비슷한 규모로 대규모 팹을 지어서 에이치비엠을 대량으로 생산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당연히 삼성도 마찬가지겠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평택 캠퍼스 사 공장 phase 원이 조만간 가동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phase 원은 메모리 반도체 메인 팹으로 운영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를 토대로 에이아이 반도체 사업에 대한 시계도 더욱 빠르게 돌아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메모리 반도체 메인 팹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에이치비엠에 대한 팹으로 운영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겠고요. 현재 업계 관계자는 일 주에서 이 주 이내로 임시 사용 승인이 떨어지게 되면은 장비를 바로 들여올 예정이다. 즉 일 주에서 이 주 이내로 삼성전자와 반도체 장비에 대한 이슈가 나올 수 있고요. 웨이퍼를 넣어서 테스트까지 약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가 걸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처럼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에 대한 생산량을 확대하기 위해서 투자를 늘리고 공장 건설을 늘리고 그리고 공장 건설을 더 빠르게 앞당기고 있는 상황 속에서 수혜볼 수 있는 기업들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혜 기업은 바로 워트입니다. 워트가 뭐하는 기업이냐? 얘네가 초정밀 온습도 제어 장비 티에이치씨를 국내 최초로 국산화에 성공한 기업입니다. 얘네가 얼마 전에도 젠슨황이 삼성전자에 대한 HBM 인증 절차를 진행 중이다라는 이슈가 나왔을 때 시장에서 주가가 급등이 나왔던 HBM 관련된 기업이고요. 얘네가 이 기술 자체가 뭐냐? 웨이퍼 표면에 감광액이 균일하게 도포될 수 있도록 주변의 온도와 습도를 조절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웨이퍼의 파티클을 제거하는 기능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지를 제거하는 기능이겠죠.
그리고 얘네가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SK하이닉스, 마이크론, 인텔 등 글로벌 메이저 반도체 기업들을 최종 고객사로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반도체 설비 투자에 대한 이슈가 나올 때마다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해당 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꼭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해당 기업 말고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자료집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는 방법 설명을 드려야겠죠. 자, 일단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은 아이폰을 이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앱스토어, 갤럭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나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하셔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 기준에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을 여러분들께서 검색하게 되시면은 어플리케이션 설치 버튼이 나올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 설치가 가능하고요. 어플리케이션 설치까지 여러분들이 끝내셨다 하시면은 어플리케이션을 작동해 주시면 되는데 어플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우측 상단에 로그인 버튼 있을 겁니다. 로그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회원가입 버튼 누르고 이용약관 동의 가입하기까지 누르시면은 사실상 여러분들께서 적으셔야 되는 개인정보는 이름 딱 한 가지입니다. 이메일, 여러분들의 아이디가 될 거고요. 비밀번호, 이메일에 대한 비밀번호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이 어플리케이션에서 사용할 비밀번호, 그리고 비밀번호 확인까지만 눌러주시면은 가입하기가 끝이 납니다. 뭐 공일공 땡땡땡땡 전화번호나 생년월일, 주민등록번호, 집주소와 같은 개인정보가 전혀 필요가 없고요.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걱정 전혀 하지 마시고 해당 어플리케이션 꼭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로그인까지 마치셨으면은 좌측 상단에 있는 급등 추천주 컨텐츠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요. 보시면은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주도업종 총정리집이라고 있을 겁니다. 해당 정리집을 클릭하게 되시면은 방금까지 보셨던 자료집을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업로드를 해놨습니다. 이십 페이지가 넘는 리포트지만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평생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컨텐츠인 만큼 해당 내용들 꼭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료집 말고도 다양한 컨텐츠를 또 드리고 있는데, 우선은 급등 추천주 컨텐츠에서는 핵심 자료집 말고도 단기간에 시장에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군들을 직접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명부터 투자에 대한 포인트, 그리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난 단기 매매가 성향에 맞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해당 컨텐츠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옆에 있는 장전 급등 뉴스는 뭐냐? 시장에서 매일매일 뉴스들이 나오고 있지만 그 중에서 오늘 당장 주목해야 되는 뉴스와 그 뉴스에 따른 관련주를 제가 직접 정리해서 장 시작 전에 여덟 시 삼십 분 이전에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즉 오늘 시장에서 어떤 이슈가 주목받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장전 급등 뉴스를 꼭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 아래는 급등주 분석이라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매일매일 나오는 급등주들 왜 급등했는지, 그리고 그 급등한 이슈에 따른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를 정리해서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컨텐츠 백 퍼센트 무료고요. 평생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는 컨텐츠입니다. 해당 컨텐츠 꼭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유익하셨다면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